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귀엽고 깜찍한 디자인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디자인은 위에 조끼 형태의 자켓 안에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만든 조끼 형태의 블라우스 티입니다. 우리가 여름에 더울 때 자켓을 벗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. 그러면 좀 민망하지 않게끔 이 팔에 망사를 넣어 드렸는데 망사가 이런 스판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편하고 활동성 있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요 치마는 지금 이 오비가 한 4인치 정도 떨어졌고요. 이 치마는 manipulation 치마로 안에 망사를 넣고 위에는 자켓 원단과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원단 소재가 굉장히 스판이면서 입기 착용감이 굉장히 좋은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에 자켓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혼자 찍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합니다. 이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자켓 이렇게 예쁜 자켓을 만들었습니다. 이 자켓은 여기가 라운드로 이렇게 돼서 뒤로 이렇게 길게 떨어진 그런 디자인인데요. 주머니에 이렇게 또 꽃문양 넣어서 깜찍하게 준비해 드렸습니다. 타이트하게 준비를 해 드렸기 때문에 체인 단추로 이렇게 걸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드렸고요. 팔은 이게 또 여기에 또 망사를 넣어서 시원하게 시원한 느낌과 또 섹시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활동성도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네, 요 지금 충분히 지금 소개가 되었는지 모르겠는데 뒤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뒤태는 이렇게 라인이 탁탁 잡혀서 내려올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